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스의 용큐입니다. 나는 세상의 쓰레기를 청소하기 위해 스물다섯 명을 죽였다. 이 충격적인 발언의 주인공은 바로 페드로 파블로 나카다 루데냐라는 남성입니다. 페루의 죽음의 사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직접 만든 고무소음기를 단 권총 한 자루로 자신이 청소라고 일컫는 연쇄살인을 저질렀습니다. 페드로 나카다의 연쇄살인 사건입니다. 이천오 년 일월 일일 페드로가 서른세 살이 되던 해 첫 번째 살인을 저지릅니다. 오후 여섯 시경 해변에 있던 이십육 세 남성의 가슴과 복부에 총을 쏜 후 금품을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후에 이 살인을 회상하며 페드로는 희생자가 자신을 공격할 것이라는 생각에 위협을 느껴 죽인 것이라고 진술합니다. 그리고 일 년 후인 이천육 년 오월 페드로의 두 번째 살인이 시작되는데요. 마약을 흡입하던 오십 세 여성의 머리에 총을 쏴 죽인 것입니다. 페드로는 이 살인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많은 사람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순수한 여성은 살 수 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대며 아주 무자비하게 말이죠. 같은 해 팔월 삼십 세 남성이 머리에 총상을 입은 채 농가 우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희생자는 알고 보니 페드로의 지인이었습니다. 살해당하기 이 년 전 두 사람은 함께 자동차를 훔치는 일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페드로는 이 남성을 살해한 이유가 부정직한 일을 끝마치고 싶어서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열흘 후 페드로는 마리화나를 피우던 이십일 세 남성을 죽이고 바로 다음날 십오 세 소녀를 죽이기에 이릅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소녀를 죽인 것에 대해서는 다른 살인과 같이 자신의 정당함을 주장하지 않고 페드로 본인도 끔찍해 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자전거를 훔치기 위해 누군가를 살해한 것인데 그 사람이 소녀였을 줄은 자기도 모른 거죠. 페드로 본인조차 누구인지 모른 채 살인부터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정화한다는 말도 안 되는 사명감을 가지고 자신의 살인을 합리화하기 시작한 페드로의 연쇄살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십일월 페드로는 택시기사와 승객 두 명을 살해한 후 택시를 훔쳐 달아납니다. 역시 후에 이 살인을 회상하며 페드로는 자신이 살인을 함으로써 범죄자였던 그들의 악행을 막을 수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동성애자들 또한 자신이 청소해야 할 대상이라고 여겼습니다. 먼저 마흔두 살 동성애자 남성이 희생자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 남성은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자인 이 남성이 미용실에서 고객에게 매춘까지 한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페드로는 미용실을 찾아가 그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그 남성에게 매춘을 요구합니다. 그 남성이 서슴없이 바지를 내리자 목 뒤로 총을 쏴 죽이고 돈을 훔쳐 달아났다고 합니다. 바로 다음 달 페드로는 공원을 산책하던 이십 대 중반 남성 두 명을 살해하는데요. 이 남성들 또한 동성애자였다고 합니다. 두 남성은 다정하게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앞에 나타난 페드로가 그들을 총으로 쏴 죽인 후 신고 있던 신발과 현금을 훔쳐 달아났다고 합니다. 많고 많은 살인을 저지르던 페드로의 살인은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로 끝이 나는데요. 페드로는 삼 년 전 자신의 돈과 물건을 훔쳐갔던 사람을 죽이고 이 또한 세상의 쓰레기를 제거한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이렇듯 그의 범행 동기를 묻는 많은 질문에 페드로는 쓰레기를 청소하고 세상을 정화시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는 대답으로 일관했는데요. 그렇다면 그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가 심각한 정신분열을 앓고 있던 것은 아닐까요? 페드로는 천구백칠십삼 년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태어나 많은 연쇄살인범들이 그러했듯 어린 시절 학대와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술에 취하면 그의 어머니를 폭행하는 것은 물론 육체적인 모욕까지 줬다고 합니다. 게다가 페드로의 남자 형제와 여자 형제는 페드로를 강간하기까지 했고 페드로가 동성애를 혐오하게 된 이유 또한 남자 형제들에게 강간을 당해서라고 합니다. 보통 사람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을 겪으며 어린 시절을 보낸 것이죠. 이런 요인들이 어린 페드로를 순종적이고 수동적인 소년으로 성장하게 했으나 동시에 공격성을 가진 소년으로 성장하게 했습니다. 어린 페드로는 자신의 분노를 동물을 고문하고 죽이는 잔인한 행동으로 표출했고 이는 다른 연쇄살인범에게서도 발견된 부분입니다. 동물을 고문하고 죽이는 행동은 자신이 폭행하고 살해하는 대상에 대한 공감 능력이 감소되는 것이죠. 이런 경험들을 통해 페드로의 동성애 혐오증의 원인임을 알 수 있었고 그 혐오증은 나중에 페드로의 범죄 행위의 일부를 특성짓게 만든 겁니다.
한편 정신의학적 견해에 따르면 페드로는 정신분열증이 아니라 반사회적 장애를 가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본적 권리와 사회의 기본적 규범을 어지럽히는 지속적인 행동 패턴이라고 합니다. 다만 어린 시절부터 축적된 분노가 망상이 되어 말도 안 되는 사명감을 갖게 된 것이죠. 페드로는 동성애자, 마약 중독자, 매춘부 등 종교적 교리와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살해하며 자신이 이 세상의 구원자라고 말했는데요. 이전에도 언급했듯 무고한 소녀도 살해했다는 점을 보면 페드로가 말한 사명감은 그저 합리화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선과 악은 구별할 수 있었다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페드로는 초등학교 삼 학년조차 마치지 못했습니다. 이후 열일곱 살이 되던 해에 페루 육군의 자원봉사자로 합류하여 정식 군인이 되길 원하였으나 정신적 이상이 감지되어 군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정신병적 성향이 있고 사회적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기취급과 같은 훈련은 그를 더욱 위험하게 만드는 것과 같다는 게 추방 이유였습니다. 군에서 추방된 페드로는 실의에 빠져 자살 충동을 심하게 느꼈고 이를 회복하는 데 무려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는 나카다라는 일본인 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본명은 페드로 파블로 메시아스 루데냐인데 그가 서른한 살인 이천삼 년 페루에 사는 일본인 자손에게 제공되는 일본 비자를 얻기 위해 돈을 주고 일본인에게 입양되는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 참고로 페루엔 아시아인인 중 중국인 다음으로 일본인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성을 나카다로 바꾸고 일본으로 가려 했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남동생은 나카다로 성을 바꾸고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이천오 년 일월부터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이 년 동안 쉬지 않고 살인을 저지른 페드로는 바로 전날 밤 살인에 대한 목격자의 증언으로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체포 당시 자신이 일하던 정비소에 무방비 상태로 있었는데 경찰은 처음 페드로를 보고 그가 연쇄살인범이 맞는지 확실치 않았습니다. 신원 확인을 하기 위해 이름을 묻자 페드로는 재빠르게 경찰을 밀치고 바로 권총을 꺼내며 달아납니다. 십여 명의 경찰이 그를 추격했고 곧이어 총격전이 시작됐습니다. 페드로의 격렬한 저항은 경관 한 명을 총에 맞아 부상당하게 했고 조금 후 탄약이 떨어지자 이내 포위당하고 붙잡히고 맙니다. 조사 과정에서 경찰이 여덟 건의 살인사건에 대한 증거를 제시했을 때 페드로는 그것을 부인하며 자신은 스물다섯 명을 살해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신년을 맞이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나이트클럽에 수류탄을 던질 계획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클럽에서 즐기는 사람들은 모두 부패한 사람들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반사회적 행동으로 연쇄살인을 한 페드로에 대한 재판 결과로 열일곱 명에 대한 살인죄로 삼십오 년형을 선고받습니다. 죄에 비해 처벌이 약한 것이 아닌가요? 그는 감옥에서 자살 시도를 하거나 끊임없이 자신이 세상을 청소해야 한다는 등의 미친 소리를 하니 이천구 년 교도소 내 정신병동으로 이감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일본 도쿄 북동부의 쿠마가야에서 페루 출신 서른 살 남성이 살인 용의자로 체포되었습니다. 그 남성의 이름은 베이런 조나단 나카다 루데냐, 바로 페드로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는 십 년 전 일본으로 이주해 고정적인 주거지도 없이 불안정한 고용 상태로 지냈다고 하는데 오랜 시간 일본에서 살았어도 일본어를 못했다고 합니다. 사건 삼 일 전 공원 벤치에서 자고 있던 그는 경범죄로 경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이동하던 베이런은 도망을 쳤고 그 후 무작위로 살인을 하게 됩니다. 가정집에 들어가 오십 대 부부를 칼로 찔러 죽였고 체포되던 날은 팔십 대 할머니를 살해하고 다른 집으로 갔는데 그 집은 어린아이를 키우던 집이었습니다. 베이런 나카달은 엄마를 칼로 살해하고 끔찍하게도 일곱 살, 열 살 딸들마저 죽이고 그들의 시신을 장롱에 넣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란이 나면서 경찰이 출동했는데 베이런은 손목을 칼로 긋고 이 층 창문을 통해 그대로 떨어지면서 두개골이 부서지는 부상을 당하면서 체포당합니다. 그가 페루의 연쇄살인마 파블로 나카다의 동생으로 알려지면서 더 큰 뉴스가 됐고 동생 역시 정신병이 의심된다는 의견이 제기가 됐지만 일본 검찰청은 오 개월간의 평가 결과 정신병은 없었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총 십이 회로 진행될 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어린아이를 포함해 여섯 명을 살해한 그에게 최고 사형이 내려질 수 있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최종 재판은 이천십팔 년 삼월에 열린다고 하는데 그 결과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무자비한 살인을 저지른 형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상 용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